한국조경협회와 리드엑스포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조경정원박람회가 오는 십칠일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개막됩니다. 오는 이십일까지 개최되는 이번 박람회에서는 열 명의 조경 전문가가 참여해 조경인, 학생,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일 대일 상담 방식의 조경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한 박람회 기간에는 제십육 회 공공기관 조경기술 세미나, 한국조경가 협회 창립총회, 제일 회 올해의 조경정원시설물대회 시상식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보차도블록과 경관옹벽블록 전문기업인 이노블록이 이노맵 지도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지도 서비스 이노맵은 이노블록 제품이 조성된 현장을 지피에스 위치기원 서비스를 활용해 검색 주변 가까운 곳을 알려줘 소비자가 제품과 시공 현장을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도 서비스는 이노블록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한 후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한국조경협회 광주 전남시도회는 지난 팔 일 수완지구 솔담에서 이용빈 국회의원과 좌담회를 가졌습니다. 김경섭 광주 전남시도회장은 지난해 오월 시도회 설립 배경과 현재까지의 협회 운영 발자취를 설명하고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선제적 봉사와 사회환원 추진사업 등을 소개했습니다. 이에 이 의원은 영산강과 황룡강 와이벨트 프로젝트, 환경과 조경 관련 부문 이슈에 대해 논의하고 시도회의 발전과 지역사회를 위한 폭넓은 활동을 기대한다며 격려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사월 일일 개막된 이천이십삼 순천만국제정원박람회가 사십 일 만에 누적 관람객 삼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순천만국제정원박람회 조직위원회가 지난 십일 밝혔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팔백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벌써 삼십칠 점 오 퍼센트 달성되면서 흥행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대구시 달서구에 거주하고 있는 이정혜 씨가 삼백만 번째로 입장함에 따라 국가정원 내에 마련된 가든스테이 숙박권과 정원드림호 탑승권, 순천사랑 상품권 등이 증정됐습니다. 노관규 순천만국제정원박람회 조직위원회 이사장은 순천만국제정원박람회는 일시적인 축제가 아닌 도시가 어떻게 만들어져야 하는지 보여주는 장이라며 최적의 여름 휴양지로 정원을 마음껏 즐겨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목요일 한 주간의 조경계 소식을 전하는 Landscape Inside 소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반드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조경계 소식 자료는 이메일 또는 Landscape Inside 홈페이지를 통해 전해주시면 됩니다.